교과서 이십팔 쪽 A. Speak and Read. 네모 안에 알맞은 말을 한 후 억양과 강세에 맞게 문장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자, 지금 그림이 세 가지가 있죠? 예, 선생님이 한번 물어볼게요. What do you do on Saturdays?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그렇죠. 토요일에 너는 무엇을 하니? 또는 토요일마다 너는 무엇을 하니? 첫 번째 그림 한번 볼까요? 무슨 뜻일까요? I go to the farm. 네, 그렇습니다. 나는 farm, 농장에 가. 여러분, 세 번째 그림을 한번 볼까요? What do you do on Saturdays? 이 그림에서 친구가 아마 park, 공원에 있는 것 같아요. I usually go to the park. 나는 주로 공원에 가. 라는 뜻이겠죠. 자, 그럼 두 번째 그림을 한번 봅시다. 네모에 들어갈 문장을 여러분들이 한번 골라보는 문제예요. A, B, C 세 가지 문장이 있습니다. 첫 번째 A, I take a robot class. 이 그림과 맞나요? 아니죠. I take a robot class. 나는 로봇 수업을 들어. B. I usually watch a movie. 무슨 뜻일까요? 그렇죠. 나는 주로 watch a movie. 영화를 보다라는 뜻이죠. 네, 그림에 맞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C. I have a soccer practice. 나는 축구 연습을 해. 예, 축구 연습을 하는 장면은 아니겠죠. 그래서 정답은 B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speak and read. 말하고 읽는 시간이에요. 선생님이 먼저 문장을 읽고 주말에 여가 활동을 한 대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고 선생님처럼 여러분도 한번 문장을 읽고 말해보도록 할게요. 자, What do you do on Saturdays? 첫 번째 그림, I go to the farm. What do you do on Saturdays? 두 번째 그림, I usually watch a movie. What do you do on Saturdays? 세 번째 그림, I usually go to the park. 자, 여러분도 직접 한번 읽어보고 문장을 말해볼 시간이에요. 한번 선생님처럼 아까 했는 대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문장을 잘 읽었나요? 예, 그러면 나중에 등교 개학을 하고 나서 선생님이 직접 여러분들이 읽고 답하는 시간을 한번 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했습니다.